안녕하세요. 영국어입니다. 이번 시간은 중세국어 문법 중에서 주체높임 선어말어미, 상대높임 선어말어미, 객체높임 선어말어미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주체 높임 선어말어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선어말어미 할 때 이 선자가 먼저 선자입니다. 어말어미보다 먼저 온다는 뜻이죠. 선어말어미는 어간과 어말어미 사이에 오는 어미가 선어말어미입니다. 그 중에서 주체 높임 선어말어미는 문장의 주체, 즉 주어를 높이는 어미가 주체 높임 선어말어미입니다. 서술어에 사용이 되는 거죠. 주체 높임 선어말어미는 시와 샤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예를 보면은 없으시니, 주체를 높이기 위해서 시가 사용되고 있죠. 니르 샤데 역시 문장의 주체, 즉 주어를 높이기 위해서 샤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현대어로 바꾸면 그냥 시라고 바꾸면 됩니다. 현대 국어에서는 주체 높임 선 어말어미가 시 하나밖에 없습니다. 주체 높임 선 어말어미는 시가 있다. 그리고 샤가 있다. 이것은 문장의 주어를 높이는 것이다 라는 거죠. 다음으로 상대 높임 선 어말어미를 공부할 텐데요. 상대 높임 선 어말어미는 상대, 즉 말을 듣는 상대, 청자를 높이는 어미가 상대 높임 선 어말어미입니다. 여기에는 이, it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이는 주로 평서문에 쓰여서 뭐뭐입니다, 뭐뭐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고요. it, 이것은 뭐뭐입니까, 뭐뭐습니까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말 듣는 상대, 청자를 높이기 위해서 사용하는 선 어말 어미인 거죠. 예를 보겠습니다. 구두실이 이다. 여기에 이가 쓰였죠. 그래서 해석을 하면 구두시겠습니다. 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죠. 믿으니이까. 여기서 이시 쓰였죠. it은 믿으시겠습니까? 이렇게 말을 듣는 상대인 청자를 높이는 선어말어미가 상대의 높임 선어말어미다. 이런 상대 높임 선어말어미다 라고 알면 되겠습니다. 현대 국어에는 상대 높임 선어말어미가 없습니다. 대신 종결어미를 통해서 말 듣는 상대, 즉 청자를 높이거나 낮추는 상대 높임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객체높임 선어말어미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객체높임 선어말어미는 문장에서 목적어나 부사어가 되는 대상을 높이는 겁니다. 여기에서 객체는 목적어나 부사어를 가리키는 말이죠. 그럼 중세국어에서 쓰였던 객체높임 선어말어미에는 무엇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삽, 잡, 잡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에 쓰인 잡은 반침이 쓰인 잡이죠. 이 세 개의 공통점은 뒤에 자음으로 시작하는 어말어미가 왔을 때는 비읍 받침이 모두 쓰입니다. 그런데 뒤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말어미가 왔을 때는 비읍이 모두 순경음 비읍으로 바뀌어서 쓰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세한 조건을 아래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를 보십시오. 표를 보면 어간의 마지막 소리가 기역, 비읍, 시옷, 히읗이고 뒤에 어말어미가 자음으로 시작될 때는 삽이 옵니다. 예를 보겠습니다. 돕, 삽고 비읍으로 끝났고 고, 자음으로 시작되는 어말어미가 온 거죠. 그 다음을 보면 삽, 삽의 비읍이 순경음 비읍으로 바뀌어서 쓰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간의 끝소리 조건은 기역, 비읍, 시옷, 히읗 똑같고요. 뒤에 어말어미가 모음으로 시작될 때는 비읍이 순경음 비읍으로 바뀌어서 쓰이고 있습니다. 예를 보겠습니다. 돕사바니 이거를 분석을 해보면 돕 플러스 삽 플러스 아니 이렇게 된 거죠. 여기에서 연음이 되어서 돕사바니, 즉 이어적기로 쓰이고 있는 거죠. 자, 다음에 잡을 보겠습니다. 이 잡은 어간의 끝소리가 디귿, 티읕, 지읒, 치읒 이렇게 끝납니다. 그리고 뒤에 어말어미가 자음으로 시작될 때는 잡, 듣잡고, 듣잡고 이렇게 쓰이고 있습니다. 디귿으로 끝났고요. 자음으로 시작되는 어말어미가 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잡이 쓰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순경음 비읍이 쓰인 잡을 보면은 앞말의 끝소리 조건은 똑같습니다. 디귿, 티읕, 지읒, 치읒 이렇게 조건은 똑같은데 모음으로 시작되는 어말어미가 왔을 때는 연음이 되어서 쓰이고 있습니다. 순경음 비읍이 연음이 되어서 쓰이고 있는 거죠. 예를 보면은 듣자 바며 이렇게 쓰이고 있죠. 여기에서 듣 플러스 잡 플러스 아며 이렇게 된 거죠. 아며 모음으로 시작되는 어말어미가 왔기 때문에 순경음 비읍이 쓰여서 이어적기가 쓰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잡. 반치음이 쓰인 잡을 보겠습니다. 앞말이 울림소리로 끝나고 그리고 뒤에 자음으로 시작되는 어말 어미가 왔을 때는 잡이 쓰이, 쓰입니다. 그래서 예를 보면은 보잡고, 여기에서 보, 이 오는 모음이기 때문에 울림소리에 해당하는 거죠. 울림소리로 끝났고 뒤에 고, 자음으로 시작되는 어말어미가 왔기 때문에 잡이 쓰였습니다. 자, 다음을 보면은 잡, 잡에 반침이 쓰인 잡에 비읍이 순경음 비읍 받침으로 쓰이는 경우는 뒤에 모음으로 시작되는 어말어미가 왔을 때입니다. 예를 보면은 보자바며, 이것도 분석을 해보면 보 플러스 잡 플러스 아며, 아가 모음으로 시작되는 어말어미이기 때문에 이어적기가 되어서 보자바며 이렇게 쓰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받침으로 쓰일 때는 비읍이 쓰이고 뒤에 모음이 와서 연음이 되어서 즉 이어적기로 쓰일 때는 순경음 비읍이 쓰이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대 국어에는 객체의 높임 선 어말어미가 없습니다. 없고 객체를 높일 때는 특수 어휘를 사용하거나 또는 부사격 조사 깨 이런 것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모시다, 뵙다, 목적어를 높일 때는 모시다나 뵙다를 같은 특수어휘를 사용하고요. 부사를 높일 때는 여쭙다, 드리다와 같은 특수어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중세 국어에서 쓰였던 주체높임 선어말어미, 상대높임 선어말어미, 객체높임 선어말어미를 배웠습니다. 먼저 주체높임 선어말어미에는 시와 샤가 있다. 상대높임 선어말어미에는 이와 이시 있다. 이는 주로 평서문에 쓰였고 it은 의문문에 주로 쓰였다. 그리고 객체높임 선어말어미는 삽, 잡, 잡, 반침이 쓰인 잡이 있었다. 이것은 뒤에 자음으로 시작되는 어말어미가 왔을 때는 이렇게 비읍 받침으로 쓰이고 뒤에 모음으로 시작되는 어말어미가 왔을 때는 비읍이 순경음 비읍으로 바뀌어서 연음되어서 이어적기로 쓰이고 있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혹시 이해가 안 된 부분이 있다면 반복해서 듣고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공부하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